너무 아래 보고 쳤나 봐. 이걸 통해서 얘도 맞출 곳을 겨냥해. 가자.
엄마, 마지막 발이다. 1,000원에 여섯 발이야. 난 더 아닙니다.
어, 그래도 이제 하나 성공했다, 맞지? 잘했어. 오, 우연히 했어. 40점짜리 맞췄어. 오, 그런 식으로 하면 돼, 우연아. 알겠지? 그 밑에 20점짜리 해, 큰 거. 어.
자, 여기서.
우연이가 원하는 거 맞춰.
아, 아빠.
큰 거 맞춰. 우연이도 맞춰.
이 모양 말고 저 모양 총이 있을까요?
어, 총이 좀 달라.
총의 종류가 달라.
얘가 더 편한데 나는.
어, 그럴 수도 있어. 우연이도 하나 했어. 오.
이거 쉽지 않은데.
이렇게 쉽지 않은데.
오, 우재도 하나 하고 우연이도 하나 했네. 좀 더 위쪽에다 쏴야 될까 봐.
근데 마지막 발이 신중해.
오, 또 있어. 우연 또 20점짜리 두 개. 오, 우연이에요. 잘했어요. 우연이 잘했어요.
끝났어, 우연아.